휴직 중이지만 제가 경찰관의 신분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경찰관으로서의 그런 사명을 가지고 생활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. 예전에 근무했을 때 이런 그 열정과 그런 게 예전 생각이 나가지고 저도 모르게 그냥 본능적으로 112에 신고를 하고 경찰관과 또 시민분께서 도와주셔가지고 안전하게 2차 사고 없이 이렇게 검거를 했던 것 같습니다.